안녕하십니까, 왕꽃도령입니다. 오늘은 1981년 신유생들이죠. 신유생들 42세들, 이분들의 올 한 해 이제 상반기 운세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신유생들은 올해 임인년이라는 이 해가 좀 좋은 그런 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또 40대가 돼가지고 뭔가 또 이렇게 새로운 개발도 필요한 그런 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신유생들한테는 뭔가가 조금 나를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생긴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난날의 노력에 비해 이제 대한 노력에 대한 보람이 이제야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올 한 해가. 방 안을 가득 채우는 난초의 향기처럼 만인의 사랑을 받기 위한 해이기도 하죠. 너무 좋습니다. 이성의 덕을 크게 입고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올 운세다. 이때까지 제가 어떤 띠들하고 이렇게 해보더라도 이성의 나를 도와주는 건 잘 없었었는데, 이성의 덕을 크게 입을 그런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운세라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가벼운 행동이 주위에 상처를 주기 쉬우니까 또 각별히 조심해야 되고요. 근심자중하시면은 너무 좋은 운 쪽으로 쭉쭉 발전합니다. 아우, 좋습니다. 이게 사람이 쭉 그냥 이렇게 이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올 한 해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내가 그냥 무심코 던진 돌이 깨구리 죽듯이 그런 것만 좀 피해 주시면은, 이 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만 피해 주시면은 진짜 이 좋은 쪽으로 운이 쭉 그냥 전진하는 올 한 해가 될 겁니다. 이제 상반기 또 알려드릴 건데, 여튼 전체적으로는 그러니까 조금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으니까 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1월달입니다. 사막에 오아시스를 발견하는 그런 달입니다. 이거 대박입니다. 대신에 항상 호사담합니다. 대신에 사소한 문제로 인해 가지고 부부나 연인 사이에 오해가 생깁니다. 아예 그런 오해받을 행동을 아예 하지 마세요. 그냥 뭐 서로서로 그러면 되죠. 뭐 괜히 뭐 전화 한 통 잘못했다가 또 걸려가지고 또 난리 피지 마시고. 네. 제가 볼 땐 전화 같아요. <laughs> 2월달입니다. 봄철이 이 3개월은 길한 달입니다. 하지만 질병에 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미리미리 예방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감기도 마찬가지고, 요즘은 뭐 그런 그 오미크론인가 이것도 뭐 또 중요하니까 여튼 미리미리 좀 마스크 철저히 좀 끼시고, 그래서 그것도 있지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꼭 병원에 가셔가지고 정기 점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3월달입니다.
지난날의 노력을 뒤늦게나마 인정을 받는 달입니다. 그리고 또 근심 걱정 문제도 막 풀리는 그런 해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기본적으로 너무 좋은 그건 합니다. 하지만 개개인마다 분명히 차이는 있습니다. 4월달 기쁨 중에도 근심이 있으니 관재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관재수라는 것은 뭐 별거 아닌데도 그 차 접촉사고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경찰 조사 받고 이런 것도 다 관재로 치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걸 갖다가 좀 이렇게 해소를 하려면은 분수를 지키셔야 돼. 내 분수를 경거망동만 안 하시면은 굉장히 길한 달이다 라고 보고 싶습니다. 5월달이죠. 독자적인 행동보다는 옆에 있는 분들과 협력해 가지고 힘을 모으면은 예상 외의 이득을 얻습니다. 혼자는 뭐 한 50, 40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랑 여러 사람이랑 합쳐가지고 일을 하시면은 이거는 8, 90% 효과를 나는 거죠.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막 예상 외로 한 8, 90% 되겠지 했는데 100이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협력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달이면 좋겠다라고 봅니다. 6월달입니다. 주변의 측근과 가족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마음속에 근심이 생깁니다. 그냥 마음 넓게 가지세요. 그럼 돼요. 이제는 이제 40대가 슬슬 되시면은 이제 막 또 한마디 한마디에 또 막 이렇게 <laughs> 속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런 것도 또 참고 넘어가고 또 그런 것도 웃으면서 넘겨야지만 또 다른 50대 또 다른 60대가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그냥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그냥 떨쳐버리십시오. 그래서 올 6월달까지 상반기는 좀 좋은 거니까 좋으니까 그 좋은 기운을 받아서 쭉 그냥 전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7월달부터 해가지고 하반기 운세를 또 말씀드릴 거니까 또 그때 뵙도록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